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한올바이오파마 제가 십육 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자, 오늘 이 점 구구 퍼센트 빠졌습니다. 근데 이 점 구구 퍼센트 빠진 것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외국인들 제가 분명히 이걸 sell on 끝내고 들어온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얘네들이 한번 sell on을 때렸잖아요. 근데 그 라인에서 다시 재진입을 할 때는 최소한 박스권 하나를 올리겠다는 뜻이에요. 왜냐면 그래야 지들이 매도가 되니까. 근데 한올바이오파마는 여기 라인보다 박스권 위에가 이만해요. 사이즈가. 그러니까 최소 이쪽 라인이라고. 얘네들이 뭔가 매도라는 걸 뭐 하고 싶으면. 왜냐면 이 안쪽에서 매도하려고 그러면 이쪽에 있는 물량들 본전 매도 떨어질 거 아니야. 이때 기관이 죽자 살자 안 받아주면 위쪽으로 못 가니까 얘네들이 지금 진입한다라는 거는 한올바이오파마 위쪽으로 땡겨서 올릴 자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 얘네들이 지금 이쪽 라인하고 이쪽 라인에서 매수해가지고 여기서 매도하겠어요? 지금 여기 프로그램 애들은 조금만 올라도 매도한단 말이야. 하실 수 있어. 근데 그게 여기서는 통용이 됩니다. 이쪽 라인에서는 통용이 돼요. 왜냐면 앞쪽에서 투매 떨어진 자리 있고 여기 라인 잡아먹는 선에서 정리하면 되니까. 근데 이쪽에서는 이쪽 라인을 잡아먹어야 돼요. 근데 이쪽을 잡아먹을 바엔 여기를 넘겨버리지. 뭐하러 여기서 끝내? 뭐하러 여기서 끝내? 지금 이쪽 라인 자체가 이 긴, 정말 길죠? 이 긴 박스권 돌파 구간인데 그럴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sell on을 멈추고 재진입하는 거에다 포인트를 둬야 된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기관 애들이 잠깐 누르는 사이에 얘네들이 다 들어왔는데 개인 투자는 지금 매도세 나갔죠. 그냥 보세요. 지금 위쪽에서 버티고 있으니까 어, 이백사십일 선에서 위로 올라가겠구나 해서 진입한단 말이야. 그래서 이쪽 라인 진입했는데 순간적으로 누르니까 바로 나가버려. 그러면 지금 이 물량이 익절 가능성보다 지금 손절 가능성이 더 높잖아요. 개인 투자자님들이 요 근래 물론 거래량도 별로 없지만은 그나마 이제 들어왔던 라인이 이쪽 라인이니까 여기서 나갔다는 거지. 손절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거예요. 그럼 여기서 잘라낸 거야. 이게 너무 아쉽잖아요, 이거. 바이오 종목들은요, 기본적으로 이 모멘텀이 터졌을 때는 그냥 상승률 뭐 오십 퍼센트는 우습습니다. 아시잖아요. 뭐 제가 어제도 설명드렸지만 메지온도 그렇고 상승이 오십 막 백 막, 막 나와요. 알테오젠 같은 거 올라간 거 한번 보세요. 어, 며칠 얼마나 올라갔나 모멘텀 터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이오들은 사실 바이오 종목에 내가 투자를 들어갔다라는 거는 종목에 투자한다라기보다 이 종목이 가진 모멘텀에 투자한다가 더 정확한 표현이에요. 오히려 아니 그게 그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달라요. 종목 자체에서 어 이 바이오 종목은 회사가 좀 수익이 좀 나는 것 같아. 근데 추가적인 모멘텀이 약해. 그런 종목하고 어 이거 회사 자체는 뭐 그렇게까지 순이익이 크진 않아. 어 이익이 크진 않아. 근데 모멘텀이 뒤에서 엄청 커. 누가 더 올라가겠습니까?
결과적으로 올라가는 상승폭을 봤을 때 누가 더 가겠냐고. 거기서 한올바이오파마는요, 여러분들이 어, 이 종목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모멘텀 자체를 봐야 되는데, 이제 모멘텀 자체가 얘네가 지금 어때, 어때요? 지금 임상 지금 하반기 때 나올 거다 제가 말씀드렸죠. 하반기에 임상 내용이 있는데다가 금리 인하 시즌 때 앞쪽에서도 금리 인하 시즌 한번 열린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움직였던 기록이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면 요 뒤쪽에서는 금리 인하 플러스 본인의 임상 결과 이렇게 두 가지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둘 중에 하나만 나와도 이쪽 박스권은 잡아먹을 수 있으니까 얘네들이 재진입하는 겁니다. 매수 구간 잡았다가 매도 구간 잡았는데 바로 다시 매수 들어오잖아요. 오늘 시장이요. 자, 코스닥은 외국인이 나가고 있었어요. 코스닥에 이제 바이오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닥이 바이오랑 이차전지잖아요, 거의. 근데 코스닥에서 나가고 있었어. 코스피에서는 조 단위로 들어와 주긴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 얘는 바이오기 때문에요. 엄연히 말해서 코스피를 따라간다라기보다는 약간 코스닥 느낌으로 보셔야 돼요. 바이오들은. 특히나 한올바이오파마 시가총액 일조 칠천억짜리입니다. 대충 일조 칠천억 정도면은 시총이 커요, 작아요? 코스피에서 작은 편이에요. 백칠십팔 위잖아요. 그럼 이렇게 시총이 작은 종목에서 지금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잠깐 한번 골팠다가 들어 올리는 게 어렵겠습니까? 시가총액 이십조 원짜리에서도 순간 골파기가 들어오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영상도 자주 올리는데 두산에너빌리티요, 여러분들 시가총액 사십조 원짜리에서도 골파기가 들어와요. 근데 여기서 골파기 한번 딱 들어오니까 개인 투자자들 매도세 떨어졌죠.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제 요, 요쪽 라인에서요, 많이도 아니야. 여기 볼린저 밴드 상단만 때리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매도세가 엄청나게 떨어져요. 어느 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상단까지만 와도. 왜냐면 갑자기 이렇게 내려와 버리니까 이쪽 라인에서 진입하신 분들이 나 본전 매도하고 싶거든, 아니면 약손절 정도에서 끝내고 싶거든, 이쪽에서 양봉 들어 올리잖아요. 이쪽에서 다 나가버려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결국 여기에 있는 물량 털어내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왜냐면 수익 충분히 익절할 수 있는 분들이 너무 아래에서 매도해버렸잖아. 장기평 라인에서 매도해버렸잖아. 제가 이거 뭐라고 말씀드리고, 골든크로스 계속 나오려고 이미 십일선 다 땡겨놨고 이십일선 거의 다 쫓아왔는데 지금 남은 게 거의 그냥 골든크로스만 남아있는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순간적인 골파기에 매도를 눌렀다. 심지어 오늘 같은 날 뭐 특별히 뭐 한올바이오파마에 뭐 악재 뜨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냥 수급이 반도체나 지금 원전 이쪽으로 살짝 몰린 정도에서 지금 이렇게 된 건데 여기서 매도를 눌렀다. 자, 여러분들 모멘텀 투자는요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모멘텀 투자는, 바이오 모멘텀은요 여러분들 진짜 계좌 자체 분위기를 바꾸는 게 바이오 모멘텀이에요. 계좌 자체의 분위기를 바꿉니다. 바이오는. 어 내가 계좌 수익률이 뭐 요새는 이제 장이 좀 좋으니까 이제 플러스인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너무 작년 하반기가 힘들어가지고 나 아직 계좌가 마이너스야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
그거 뒤집을 수 있는 게 바이오 모멘텀이에요. 왜냐고요? 여러분들 제가 전략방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제가 전략방을 운영하면서 특별복구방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방이 또 있어요. 제 일 기 종료되고 이 기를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일 기가 어떻게 종료됐는지 보세요. 일 기에서 토모큐브 수익률 백 퍼센트 달성하고 마무리했다. 제가 적어드렸죠. 제가 매매 일지입니다. 지금 매매 일지에서 제가 이렇게 뭐 사고 판 것들 다 이렇게 날짜랑 비중이랑 다 적어드렸죠. 근데 보세요. 토모큐브 어떻게 됐나. 바이오가 백 점 팔 퍼센트 나왔어요. 백 점 팔 퍼센트 나오니까 계좌 수익률 바로 들어와 버리죠. 빨간불 십칠 퍼센트. 종목 수익률? 종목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그 종목 수익률이 만들어줄 수 있는 계좌 수익률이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계좌 수익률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 계좌를 완전히 돌릴 때는 바이오에서 모멘텀 하나 제대로 터진 종목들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을 때 내가 이 모멘텀을 기다렸다가 수익을 냈느냐 못 냈느냐 차이가 계좌가 빨간불이냐 파란불이냐를 결정해버립니다. 특히나 만약에 내가 지금 계좌 수익률, 그러니까 한올바이오파마 말고 계좌 자체가 좀 파란불이 하시는 분들은 한올바이오파마 물량을 어떻게 잘 지키고 모멘텀 끝까지 들고 갔느냐가 여러분들 계좌 수익률을 빨간불로 바꿔줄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 바이오 섹터이기 때문입니다. 왜냐? 금리 인하가 코앞이기 때문입니다. 왜냐? 임상 발표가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요 모멘텀을 여러분들이 순수하게 챙겨서 나가려면 이런 순간적인 골파기에 속으면 안 돼요. 골을 팠는데 얘네가 샀잖아요. 이게 정말로 위험한 음봉이고 박살이 날 것 같았으면 프로그램이 여기서 이렇게 갑자기 진입을 하겠습니까? 거래량이 여러분들 삼십사만 팔천 주 나왔는데 외국인이 육만 주면요. 다섯 주 중에 한 주는 얘네가 집어간 거예요. 이 너무 아쉬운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오늘 매도하시면. 그리고 여기서 양봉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최소한 바이오 모멘텀 보고, 여러분들 한올바이오 들어오실 때 모멘텀 보고 들어오셨잖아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이거 뭐하는 회사하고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 안 계시잖아요. 그러면 모멘텀 알고 오셨잖아요. 아, 금리 인하 때 한올바이오파마 좋은 모습 보이더라. 바이오도 좋은 모습 보이잖아. 얘 하반기 임상 발표 있더라. 이렇게 들어오셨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근데 본전 매도 해버리시면 어떡해. 본전 매도가 목표여서 한올바이오파마에 들어오신 분들 없을 겁니다. 진짜 장담하는데 안 계세요. 다들 어느 정도의 목표 수익률을 보고 오셨을 거야. 그 목표 수익률 자체도 지금 이쪽 박스권보다 위쪽에다 설정해놓고 기다려야 되는 판에 음봉 한 방에 양, 음봉 하나 나왔다고 양봉 뒤쪽 양봉 하나에서 물량 털려나간다. 이게 보세요. 여기까지 왔을 때 물량 얼마나 많이 뺏기나.
삼사십만 주 나가 떨어집니다. 보세요. 삼사십만 주 이상 뺏겨버려요. 저희 양봉에서. 본전 매도세로, 약손절 매도세로. 근데 그렇게 해서 개인 투자의 물량 다 뺏었어. 기관하고 외국인 애들이 싹 다 뺏었어. 기관 애들이 이쪽에서 물량 잠근 게 안만이고 프로그램 애들을 올리면서 잠그려고 그래. 그럼 기관하고 외국인밖에 물량을 안 들고 있네. 그럼 한올바이오 파마의 고점이 어느 쪽에서 형성되겠습니까? 정말로 이쪽 박스권 중단부에서 끝나겠습니까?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차피 이쪽 박스권 넘길 거면 여기 타겟 잡고 고점 갱신으로 가겠습니까? 여러분들 손에 있는 기회를 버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 제가 강조드릴게요. 그리고 모멘텀 투자, 그러니까 바이오는 종목보다는 이 모멘텀 자체 투자가 정말 중요해요. 포인트 자체가. 그러니까 저도 특별방에서 이렇게 바이오로 끝내버리는 거예요. 간단하게. 끝나잖아요. 제가 이 특별방 복구반은요, 비중, 적정 매수가, 매도가 다 안내해드리거든요. 이걸 왜 다 안내해드리겠어? 그대로만 따라오셔라고. 안내대로만 따라오셔야 수익률이 달성이 됩니다. 뭐, 아, 나는 내 맘대로 할 건데 이래버리면 지금 이 수익률 찍혀요, 안 찍혀요? 계좌 수익률 안 찍혀요, 여러분들. 제가 특별 복구반을 만든 이유가 여러분들이 그냥 계좌에서 손실 난 거 그럼 계좌로 복구를 해야 되잖아. 종목으로 복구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계좌 수익률로 승부 보는 방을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비중까지 안내를 드리는 거예요. 지금 일 기가 토모큐브 백 점 팔 퍼센트 종료됐죠? 그래서 제가 이 기를 오픈했습니다. 제가 이 기를 왜 오픈했느냐? 제가 모니터링 하는 종목 중에서 제이의 토모큐브가 등장할 것 같으니까. 네, 그럼 어떻게 해? 먼저 들어가서 또 기다렸다가 수익도 크게 내야 될 거 아니에요. 매도하면서. 여러분들이 진짜 주의사항이에요. 이거는. 비중, 적정 매수가, 매도가 이거를 그냥 송기헌 대표 안내대로만 따라가겠다. 아, 나 그냥 말한 대로만 갈게. 요거 딱 약속하시는 분들. 그래야 제가 안내해드리는 수익률까지 달성이 되겠죠? 따라만 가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사 팔칠이팔 번으로 숫자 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일 기가 종료되고 이제 이 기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숫자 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제가 해당 방 가입하는 링크를 제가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삼십만 원, 그러니까 한 번 입금은 복구 수익률 달성까지 운영이에요. 그러니까 입금이 한 번인 겁니다. 그냥 한 번 내시면 끝나는 거예요. 특별방은 선착순 백 명입니다. 아, 왜냐? 아, 여러분들 제가 지금 모니터하고 있는 종목이 시총이 작은 종목도 있는데 그런 종목들은 너무 많은 분들이 계시면 제가 비중까지 안내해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많이 올라갈 종목은 어때요? 비중을 좀 실어서 승부를 봐야겠죠. 근데 너무 많은 분들 모시고 제가 갈 수가 없어. 그래서 선착순 백 명으로 제가 모시고 있습니다. 조기 마감되면 이제 더 이상 못 받아요. 예, 마감되면 못 받습니다. 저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먼저 오신 분들 선착순이기 때문에.
숫자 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방 제가 문자로 안내 도움 드릴 거고요. 저는 삼십만 원 딱 한 번 입금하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목표 계좌 수익률이에요. 저는 종목 수익률이 아니라 계좌 수익률 달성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올바이오파마 실시간 브리핑이나 나는 이런 게 중요하다. 한올바이오파마 제가 전략방에서 안내 나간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적정 매수가 안내 나갔다고 적정 매도가 안내 드려야 되잖아. 그래서 제가 전략방하고 복구 특별방을 운영하고 있는 건데 나는 전략방으로 입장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도 같은 번호예요. 공일공 칠오사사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저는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이렇게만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략방은. 하지만 특별복구방은 항상 제가 마감이 되고 제가 종목을 찾아놔야 오픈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복구의 기회를 열고 싶다. 나는 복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숫자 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셔야 특별 복구방, 네, 복구 특별방 이 기로 여러분들이 신청되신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한올바이오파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